자, 녹화 시작하고 녹화 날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이일 오후 두 시 이십삼 분. 자, 오늘의 게임 스카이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이 원은 뭐야? 원래 이런 원이 있었나? 잠깐만. 아, 아, 저구나. 어. 비 내리는 거야 지금? 왜 바닥에 비가 안 젖어 있냐? 나 이거 안 넣어놨구나. 오케이. 안녕하세요.
Heard they're reforming the Dawn Guard. Vampire hunters or something. In the fort near Riften. Might consider
어, 본인 얼굴 그렇게 생기셨구나.
up myself.
음흠. 그래. 그래, 알았다. 얘네 너무 쉽게 내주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쉽게 가져가는 건가? 이것도 팔 수 있으니까 킵해놓고. 어, <laughs> 이게 가죽이라고? 이거 쓰자. 아, 근데 이거 세트를 맞춰야 돼. 안돼, 안돼. 나중에 해야겠구만. 어, 좋은데? <laughs> 이것도 팔아, 그냥 팔면 되니까. 오케이, 갑시다. 아, 주얼도 그냥 가지고 있을까요? 보석도? 저것도 가지고 있다가 그 저 뭐야 도둑질한 거 팔 때도 돈 좀 될 것 같은데. 저게 이제 세탁이 가능합니다. 팔고 나서 다시 그 사잖아요? 그러면은 살 수 있어. 아, 그러니까 다른 데서 일반 상점에다가 파는 거 가능. 어, 아까는 비와 여기 있는 거 갑자기 비가 한 번에 획 겠냐? 아, 이게 앉았을 때 그건 없구나. 이거 아직 제가 그걸 안 찍어가지고 일정 거리 진짜 벌어져야 되거든요? 그거 아니면 사람들이 다 눈치챈단 말이야. 조금 그럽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걸면은 걸려요. 천천히 걸어야 돼. 얘 어디, 어디 가는지 알거든? 미리 갈까? 이 친구 어디 가는지 알거든요? 네, 퀘스트를 이 회차 때인가 해봤는데 얼추 기억이 나서, 아예 기억이 안 나는 거면은 그래 그러냐 할 텐데 기억이 얼추 나가지고. 와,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그냥 어 씹다. 그냥 그 뭐랄까 도둑의 끝판왕이다.
아, 이거 에이치디티를 넣어야 되는데 귀찮아. 이게 적응이 또 안 될 때도 있어가지고 내가 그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아, 넣, 넣기가 힘들다고 해야 되나? 이 친구 어디 가는지 알아요. 열쇠를 내가 가져왔거든? 저 열쇠 있어 근데? 내가 저 녀석 열쇠를 가져갔거든? 저 열쇠 있으면 레전드 아니냐? 그러면은 투명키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 그게 이제 입증이 되는 거지. 뭐 누가 날 보냐 자꾸. 저 친구 오는 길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지나가는 거 보고 내려가면 됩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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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Passing the way. 지나가란 말이야. 따라따라따라. 어, 왔, 왔어요. 금방 왔구만. 지나가십니까? 오케이. 너무 느리게 오셨는데? 원래 경비병도 있는데 이 퀘스트가 되면 아마 없어지는 걸로. 못 가지. <laughs> 이 새끼 지금 못 가거든. 내가 열쇠를 훔쳤거든. 아, 저기 경비병 있구나. 일로 오냐? 어, 오시는구나. 어, 지나갔어요? 뭐야? 씨. 여기서 <laughs> 버그로 좀 고쳐줄까? 뭐야? 아, 들어가네. 뭐야? 어, 투명 열쇠가 있는 거 확인되었습니다. 음, 나 열쇠 먹었어, 니꺼. 아, 알고 있지. 내 놈의 열쇠를 어? 호로록 해버렸지. 난 열쇠 마스터라고. 모든 이의 열쇠를 싹 다 가져간다고 나는. 스카이림 특성상 이렇게 강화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성장을 하지 않으면 성장하기가 힘들어요. 그런 시스템이에요. 뭐야, 왜 양이 여기서 나와? 뭐야? 저리 가, 저리 가. 어이, 어이, 어이. 아마 그래서 이쪽에다 길을 만들어놨던 놓은 이유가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 경비병이라고 해야 되나? 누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길을 가라 라고 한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저의 말이 틀린 건 없죠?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돼. 아, 저 저렇게 오는구나. 안 이랬다. 일로 옵시다. 어디까지 가냐? 어, 그래. 씨, 룬이 길어가지고 순간 당황했네. 끝까지 가는 줄 알았네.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앞에 오는 거 확인했고 내려가지 않고 위에서만 지나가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나를 직접 보지 않는다면은 무조건 나는 은신이거든요? 그 정도는 아마 될 거예요. 게임 자체가 그지같이 안 만들었으면은. <coughs> 어? 어? 뭐야, 저 새끼 나 봤는데 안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가는데? 개쩌네. 봐봐, 나 봤잖아 지금. 이 새끼 봤는데 지금? 나 무시하네? 그리고 경비병 지나가죠. 지나가는 거까지 지나간 다음에 갈게요. 저장하고. 이건 못 보겠지. 이거 보는 거면은 진짜 이거는 그 매직아이야. 너 방금 이 새끼 무빙
Is someone there?
그걸 확인한다고? 얘 완전히 지나간 다음에 가야 되는구나. 오호.
I was sure I heard something.
여기서 아마 퍽 한 개가 남아있을 건데, 여기서 빨, 빨리 여기서 삼십 레벨 찍고 그 발소리 더 안 나는 거, 그러니까 그 소리 더 안 나는 거라고 해야 되나? 그거 찍을게요.
Huh?
어, 삼십일 레벨 이미 찍었네? 뭐야? 삼십 레벨 이미 찍었잖아. 그러면 저거 다 찍었어. 안 찍어도 돼. 오, 이거 찍겠습니다. 저장 한번 하고. 저 어디 갔냐?
Hmm, nothing here after all.
저기까지 갔구나. 앞에 사람이 있, 있었나? 그러니까 가는 길이 여기 있는 거야. 다 만들어 맹글어 놓은 거야. 봐봐. 일로 가세요 라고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피하고 가라 뭐 가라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대로 가도 되고, 음. 피해서 가도 되고. 근데 여기선 모르겠다? 얘는 쟤를 좀 그거 해야 되나? 그렇나 보다. 저장.
아, 저 위로 올라가는 데가 또 있나 보구나. 아, 여기 위에서. 그러니까 일로 해서 일로 올라, 일로 해서 일로. 쉬. 내가 이렇게 은신해서 가는 건 처음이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아니네요. 쏘리. 천천히 가보죠. 지금 어차피 퍽 찍-, 어, 퍽.
Someone there?
펄 찍어놔서 아마 제 소리가 그렇게 많이 안 날 겁니다. 육십 레벨 찍으면 백 퍼센트 올라갈 것 같죠? 저 누구세요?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넘어갔죠?
Huh?
허허? 뭔데? 그럼 나 어떻게 발견했는데? 내가 너무 대놓고 오긴 했어. 그지?
What was that?
숨, 숨자, 숨자. 지금 어차피 저기에 한 명 더 있거든요? 어, 앞에 있잖아. 저 앞에 있는 거 확인하고.
Any? I was sure I heard something.
그럼 절대 못 듣지. 와, 이거 하나 찍었는데 이렇게 다른다고? 미쳤네. 개좋네. 쟤 왜 다시 돌아와? 왜 다시 돌아와? 쟤? 어디가? 쟤 왜 돌아오는데? 저 원래 저쪽으로 쭉 더 가지 않아요? 이상하다. 아, 절로 올라, 절로 들어가는구나. 다시 돌아가는데? 이건 돌아가는 거 맞잖아. 뭐야? 아, 일로 들어가는구나. 확인. 그래. 그래서 저장 한번 해주고. 어차피 안 보이거든요? 바로 들어가 버릴게요. 뭐 걸리면 걸리는 거고. 여기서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는 무쌍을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회차 때 마주하라고? 저장하고. 어, fuck, fuck, fuck. 아, 아래를 못 봤어. 저장하고. 야, 씨, 덫을 만들어놨다. 새끼들 이거.
Told him to hand over the gold.
아깝다, 씨.
Did he listen?
아. <laughs>
Always have to fight.
이... <laughs> 아, 시작부터 난관인데? 왜 아래를 자꾸 안 보냐? 빨리 perk 찍어야겠다 저거. 이게 perk 중에 함정 안 걸리는 거 있거든요. 은신하면은. 그거 찍을 거예요. 이거 지나가면 들키잖아. 시야가 저 시야라서.
Need, need.
이거 딱 봐도 수영으로 가라는 건데
Some beer every now and then. Stupid these and their stupid
수영하면 들키지 않냐? 어떻게 가는 거지? 일단 갑시다.
Tie someday.
걸리면 걸리는 거고.
Huh?
혼자 남아있을 때 잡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근데 왜 저 수영하고 있냐? 쟤 뭐야? 쟤 왜 수영하고 있는데? 수영해서 오지 마라 그런 건가? 하고. 아, 이거 패 들어가지고 살살 가는 게 가능하죠?
Who's there?
예? 어, 어, fuck. 여기 길 없냐? 여기 원래 그 쪽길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아, 여기가 아닌가? 중간쯤 가야 있나?
Might pay off my
얘는 왜 수영하고 있어?
walking on city.
What was that?
어, 어, fuck, fuck, fuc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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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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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노상, 노상강도가 나와, 여기서. Fuck. 내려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온 김에 들어오세요. 노상강도가 나와? 내가 레벨 이십, 이십 레벨인데? 나올만 하지. 아, 여기, 여기였나? 아, 그래. 여기 앞에 뭐가 있어. 그래가지고 일로 돌아가는 길이 있었던 거로. 아, 또 더 진짜. 아우. 그럴 줄 알고 뭐다? 저장을 했다. 아니, 다 덫이 있어. 방금 아, 밟아 사라진 건가? 어씨, 더, 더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씨. 어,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어우, 수련. 아! 아, 독이 너무 센데? 그나마 좀 줄어들었다고 해야 되나? 그냥 전설, 그냥 전설 난이도라서? 저는 전설 난이도 플러스 알파를 서, 했던 사람으로서, 아야. 어, 파! 뺄게요. 오, 아파요. 이게 지금 포션이 안 먹어지는 그런 그, 내가 뭘 넣, 넣, 넣어놨나봐. 그래서 포션이 안 먹어집니다. 오! 오, 미안해요. 예, 보시면은 먹어도 안 쌓아져요. 음. 안 쌓아져요. 안 올라가요. 차차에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가 내가 뭘 건드려가지고 그렇나봐. 걸려, 버그 걸렸나봐. 이게 회차가 넘어가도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힐 주문 있는 게 제일 좋지. 좋은 길을 선택했는데 좋은 길이 아니었다. 거미들은 다 보기 때문에 일단 요걸로 들고 있겠습니다. 요게 이제 요게 기본적으로 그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라서 저장하고 단검 찍고 나선 단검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아직 단검을 안 찍어서 요걸로만 가겠습니다.
Secret magic that turned.
근데 왜 저 새끼들이 어우씨, 힐소리 듣고 들어왔나 보다. 아, 저 반, 반대 있는 애구나.
I was sure I heard something.
아씨, 내 바로 앞에 있는 줄 알았네.
No, no, this can't be happening.
하고
Ah, what was that?
어? 어떤 어떤 새끼가. 저장하고 됐어요. 오케이, 반대쪽까지 나왔죠?
Hmm, nothing here after all, huh?
뭐야? 어? 여기 맞아? 나 반대로 그냥 돌아온 거 같은데? 아씨, 왔던 데잖아. 아니 씨.
Hmm, nothing here after all.
<laughs> 괜히 왔누.
To end this.
Someone there?
뭔가 산적이기 때문에 산적 애들은 그냥 잡으면 되거든. 돌아, 돌아왔잖아. 괜히 돌아왔네. 괜히 갔네. 수입을 해.
Hmm, nothing here after all.
시체가 있는데? 시체가 있는데 nothing here이라고?
What? No, no, this can't be happening.
야, 이 새끼야.
Something.
들어가시고요. 괜히 왔어. 아, 진짜. 아니랬다. 오크제. 됐어. 저장하고. 아, 그럴 거면 저기 왜 뚫었는데 길을. <laughs> 일로 왔는데. 일로 괜히 왔잖아. 아, 원래는 저런 쇼, 쇼컷이구나. 그래, 내가 들어가기 전에 여기 길이 있었는데 분명히 했던 얘기가 저기였는데 내가 반대로 왔네요. <laughs> 어, 그럴 수 있지. 여기 길이었네. 어차피 근데 얘네들은 그거잖아. 그래서 잡을 수 있으면은 잡는 게 제일 어 베스트인데 이 새끼가 왜 일로 앞으로 오지? 새끼가 원래 이렇게 앞으로 오는 애였나? 바다로 갈까요? 그치, 저, 저 친구들 만날 이유가.
Ha! Found you!
아, 봤어? 아, 봤네. 이거 이 정도면 모르지 않을까? 저 친구가 바보가 되지 않을까? 알고 오나? 저 친구 바보일 것 같은데? 올 거야? <clears throat> 아, 그래. 절대로 알지 못하지. 아니, 여기 다 오지도 못했네. 뭐야? 어씨, 나는 이미 다리 건너간 줄? 아직 오지도 않았구만.
Guess it's all clear now.
괜찮은 것 같다고? 나 이미 여기 왔는데? 죽여야겠다. 근데 강아지 소리가 들리는데? 아, 파. 아, 진짜 더
I'll never do another span in that stinking jail. Rather die than
그지 같노.
What was that?
그럼 바로 그냥 어? 아, 저희가 그, 그거구나. 여기가 나 일로 가면은 강아지가 잡혀있는 거였나? 그게 있을 겁니다. 기억이 가물가물해. <clears throat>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이게 몇 회차만이야? 거의 한 구 회차만이란 말이에요. 어, 연수만 따져도 한 일 년? 이 년 지났나? <clears throat> 그 시점이기 때문에 많이 알 수가 없어요. 아, 깜, 씨. 하, 덫을 하나 뺐더니 덫이 하나 또 나오네. 왜, 왜, 왜? 아니, 너, 너 구해준다고 강아지야. 널 구해준다고. 새끼야. 가만. 내가 구해준다고. 새끼야. 뭐 걸렸죠? 죽어있는 겁니다. 어? 뭔가 또 발, 발동이 됐는데? 어, 아, 여기 강아지가 있는 거구나. 음. 강아지가 짖는 게 아니라 강아지가 있는 거였구나. 여기 괜히 일로 왔는데? 괜시리 왔잖아, 그러면.